지금 구독, 좋아요 빠르게 누르면 제일 좋은 펫 드립니다. 해줄 거죠?
안녕하세요, 마시멜로입니다. 오늘은 개발자 잔델이 그로우어 가든의 새로운 시대가 온다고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간 업데이트가 매우 지루하고 똑같다는 의견을 많이 받아서 이제 매주 이벤트를 준비하는 대신에 굵고 깊이 있는 이벤트를 업데이트를 한다라고 하는데요. 일명 그로우어가든 method 시대라는데 아무튼 뭐가 나오냐? 개발자 잔델이 최근 한 달 업데이트를 모두 정리해줬는데요. 일단 부화 속도를 올려주는 배치형 인큐베이터나 농장 백과사전이나 일정 시간 동안 식물을 무지개로 만드는 비료 같은 걸 만든다고 하는데요. 근데 제일 중요한 그로우어 가든 챌린지 모드가 나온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매주 처음부터 시작해서 일종의 미션 같은 걸 클리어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24시간 안에 1조 셰켈 모으기, Bone Blossom 5개 따기 등 같은 여러 가지 챌린지를 추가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클리어를 하면 주는 보상이 어마어마할 거라고 합니다. Moonmelon부터 시작해서 Moon Blossom, 심하게는 Candy Blossom, Bone Blossom 등 희귀 작물들까지 준다고 합니다. 펫은 잔델몽키까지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매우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곧 한 달 뒤에 나올 거라 미리 준비들 하고 있으시면 나쁠 건 없어 보입니다. 챌린지 이벤트 빨리 나와라!